안녕하세요. 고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4세대 카니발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0년 11월식으로 3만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9인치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패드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만 850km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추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듀얼 선루프입니다. 이얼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